나 그대에게 드릴 말
만철 씨, 만철 씨 너무 추워요.
허, 많이 춥나 보군. 이리 와, 영숙. 이리 와.
만철 씨.
이리 와, 영숙.
첫사랑의 설렘처럼 언제나 함께하세요. 롯데 레쓰비.
승현 씨의 시나리오를 본 팀원들의 눈빛이 심상치가 않다. 화창한 오후 계원예대. 돌아온 복학생 일사학번 승현 씨를 만나러 갔다.
승현 씨 학교는 좀 다닐만 하세요?
네, 뭐 학교 오랜만에 이렇게 오니까 수업도 듣고 이제 뭐 새로운 친구들도 만나고 해서 너무 재밌게 잘 다니고 있습니다.
어, 혹시 학교 생활 하시면서 좀 불편하거나 힘들거나 그런 건 없으세요?
아, 오히려 뭐 영상 제작이라는 수업에서 이제 좋은 친구들을 만나가지고 이제 뭐 오히려 너무 친절하고 해서 너무 잘 지내고 있고요. 뭐 또 이제 저의 어떤 리더십으로 이렇게 애들을 다 통솔하고 그렇게 잘 다니고 있습니다. 네. 아니, 저 늦어가지고 저 먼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저 이제 가보겠습니다.
착실하게 수업을 듣는다는 승현 씨. 아무래도 제작 시간에 기획을 맡게 되어 신이 난 모양이다.
조용한 복도를 지나 교실로 들어서자 승현 씨와 함께하는 영상 제작 팀원들을 만나볼 수 있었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 뭐 영상 디자인과 일 학년 B반 안성주입니다.
네, 영상 제작 수업 듣는다고 들었어요.
네.
네, 혹시 잘 진행되고 있나요?
예, 뭐 진행은 잘 되고 있긴 한데 저희 복학생 형이 좀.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계원예대 영상디자인과 오진남입니다.
영상 제작 진행 상황 어떻게 되고 있어요?
어, 오빠가 너무 열정적이시고 아, 아는 것도 많고 잘해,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니까 복학생 한 명 때문에 나 지금 수업 하나 드랍해야 될 것 같아. 아, 몰라, 짜증나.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계원예술대학교 영상디자인과 이십일 학번 지연수입니다.
네, 그 혹시 지금 영상 제작팀 뭐 문제 있어요?
승현이 아직 안 왔어?
아, 형 늦잠 자서 못 온대요.
뭔 소리야, 승현이 맨날. 아, 저희 지금 십사 학번 분이랑 같이 팀이 되었는데요. 자꾸 그분이 아는 것도 없고 할 줄 아는 것도 없으시면서 자꾸 좀 설치면서 에스비 광고 하자고 하시는데 일단 거기서 조금 저희끼리 갈등이 있는 것 같아요. 한 번은 저희가 이렇게 같이 회의를 하는데 뒤에서 자고 있는 거예요.
아무래도 팀원들은 승현 씨가 못마땅한 모양이다.
회의실에서 자는데 그때
시나리오 기획회의에 들어간 승현 씨와 영상 제작팀. 어수선한 아까의 상황과는 다르게 사뭇 진지한 모습이다.
선생님, 이게 근데 진짜 말만 레트로지 하나도 신선하지도 않고 그냥 구려요. 이게 옛날 거를 갖다 붙인다고 해서 무조건 다 레트로 되는 거 아니거든요.
저도 같은 생각인데 칠공팔공 컨셉은 레트로가 아니라 너무 올드하고 광고에 담긴 메시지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네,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아니면 저희가 기획 부분에서 약간 현대적으로 가는 건.
아, 현대적인 그런 느낌. 아, 그런 느낌 알지. 알아, 알아. 어. 아니, 그런 느낌 말을 하지. 현대적인 느낌 맞아. 현대적인.
팀원들과의 의견 마찰로 많이 당황한 승현 씨.
현대적인. 아니, 애들이 레트로 감성을 잘 몰라서 그러는데 사실 이게 진짜 진국이거든요. 아, 어려서 그런가? 좋기만 한데.
Let's be. Game over.
어, 승현 씨 오늘 회의 어떠셨어요?
아주 성공적이었습니다. 애들이 놀라가지고 아무 말도 못해요. 아무 말도.
시놉시스 어떠셨어요?
진짜 개 같아요.
아, 배가 고파가지고 오늘 아침을 못 먹어가지고. 혹시 피님 혹시 오늘 학식 뭔지 아세요?
어, 잘, 잘 모르겠어요.
아, 모르, 모르시지, 그치, 모르시지? 아, 우리 학교가 학식 가끔 맛있는 거 나오거든요. 그래서 뭐,
전 괜찮습니다.
아, 완전 완전.
팀원들의 속마음을 아는 건지 모르는 건지 일사학번 복학생 승현 씨는 마냥 태평하기만 하다. 식사를 하는 도중에도 승현 씨는 유튜브 동기부여 영상을 놓치지 않는다.
음, 이게 지금 이건희 사장님의 이게 어떤 말씀인데, 레전드 연설인데, 제가 이제 우리 후배들한테 복학생으로서 어떤 이런 동기부여의 말을 해주는 게 어떤, 어떤 좋은 귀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항상 동기부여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과장도 보내고 부장도 사장도 보내고 회장도
보여줄까요? 회장도 보내고 다 보내. 평생 전문가, 평생 공부. 국제화 안 하고는 이걸로 살아남을 수 없다 이 말이야.
그 나라에 가면 그 나라의 법을 따르고 그 나라의 풍습도 그 나라의 문화도.
괜찮죠? 따르고
선배로서 팀원들에게 동기부여가 되고 싶다는 승현 씨. 식사가 끝난 뒤 카페에서 메뉴를 고르는 승현 씨를 만나보았다.
어, 승현 씨 커피 드시려나 봐요.
네, 아니 우리 애들이 지금 많이 고생하고 있어가지고 애들 이제 커피도 좀 사가고 간식도 좀 사가가지고 좀 먹이려고요. 드실래요?
아니요, <laughs> 저 괜찮습니다.
고생하고 있는 팀원들을 위해 간식과 음료를 사고 교실로 향하고 있다.
아니, 팀 바꾸는 거 좀 에바야. 다른 팀도 다 시작.
똑같잖아.
형.
아, 너무한다.
팀원들의 뒷담화에 속상한 승현 씨. 승현 씨의 표정이 많이 안 좋아 보인다. 사라진 승현 씨를 찾는 도중 저 멀리서 벤치에 홀로 앉아있는 승현 씨를 볼 수 있었다.
어, 승현 씨 괜찮으세요?
에? 응.
어, 그 아까 식사하시지 않으셨어요?
아, 저 오늘 점심을 못 먹어가지고.
아까 학식 드셨잖아요.
아니, 그건 아침이고요.
속상하고 힘들어도 끼니는 꼭 해결해야만 하나 보다.
그 아까 문 닫고 나와버리시던데 어떻게 되신 거예요?
아니, 애들이 갔더니 <clears throat> 갔더니 뒷욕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애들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그리고 특히 성주는 저한테 그렇게 하면 안 됐어요. 사회는 전쟁터야, 전쟁터.
그쵸.
군대를 먼저 갔다 와야지. 군대, 군대, 가, 군대 갔다 왔어?
음,
우리 때는 뭐 맨날 총 들고 산에서 살면서 그냥 어? 어.
형은 어디 다녀오셨는데?
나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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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동사무소 동사무소 다녀 다녀왔지.
이야기가 끝나기 무섭게 저 멀리서 팀원 성주 씨가
형 어디 계셨어요?
너 왜 왔어?
뛰어온다.
돌아가!
아, 일단, 아, 일단 가요.
다시 돌아가!
아, 죄송해요, 형. 일단 들어오세요, 형. 다들 기다려요.
니들끼리 한다며!
아, 아, 왜 그래요, 형.
니들끼리 한다며!
화가 많이 난 승현 씨.
일단 들어오세요. 다시 해봐요, 형. 아, 일단 들어오세요, 일단.
하, 진짜 내가 성주 너 얼굴 보고 내가 다시 우리 팀 돌아간다.
네, 형.
하, 진짜 못 말린다니까. 가자.
팀원들의 회유에 못 이기는 척 넘어가는 승현 씨. 그들의 영상 제작은 잘 마무리될 수 있을까? 다음날 학교. 어제의 트러블은 까맣게 잊은 채 승현 씨와 영상 제작팀은 아침부터 촬영 준비로 분주하다.
성주 씨, 그 이야기 잘 됐다고 하시던데
아, 네. 아, 이제 마지막에 화해도 하고 시나리오도 잘 뽑혀가지고 이제 곧 촬영 시작할 것 같습니다.
그 시나리오가 다 바뀌었다고 들었어요.
아, 그 이제 저희들의 이야기를 담기로 했습니다.
어제는 금방이라도 무너질 것 같았던 팀원들이 순조롭게 제작을 하고 있다.
액션!
레시피 어때?
에스비.
좋지?
음, 뭐 좋은 것 같은데? 어. 응, 진짜.
좋잖아?
어, 완전. 완전 천재, 천재, 천재.
카트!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기획부분의 이야기는 이제 갑자기 말을 딱 끊으면서 아, 그런 느낌.
됐고 저희 저희 언제 끝나요, 감독님 저희?
아,
그러니까 언제 끝나요?
아 이제 금방 끝나요. 이제 뭐, 뭐 시간이 네, 이제 금방 끝나고요.
금방
네,
네,
금방이
네, 다음에
뭐 아니 뭐 아니 이제 아니 조금 많이 남긴 했는데
몇 컷, 몇 컷 남았어요, 저희? 네. 많이 나.
많이 남았다고?
뭐
아니 제대로 공지를 해주셨어야죠.
죽였어, 진짜. 네.
그래요.
어떻게 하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아 진짜 그게 뭐예요?
언제지? 이러고 있네.
어, 기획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고 제작에 들어간다고 들었어요.
예, 뭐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 시나리오가 좀 잘 짜져 있었고 어떤 저의 어떤 계획도 잘 짜져 있어서 어떤 뭐 연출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뭐, 뭐 저의 어떤 리더십이 좀 이렇게 빛을 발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일단 뭐 배우분들도 너무 잘 따라주시고 어떤 저의 연출력과 함께 뭐 이런 잘 시너지를 어, 누구 나간 것 같은데?
라고 해가지고 다 좋은 것 같지 않은 것 같은데. 그 레트로랑 구린 거의 그 차이점을 조금 더 열심히.
엉뚱한 소리만 하던 승현 씨도 제작에 들어서자 꽤나 진지한 모습이다. 오늘은 영상 제작팀의 가편집 시사회 날. 그들이 제작한 영상은 어떻게 되었을까? 오늘은 영상 제작팀 회식날. 아무리 기다려도 팀원들은 나타날 기미가 없다.
어, 어디야? 어, 집이야? 오늘 회식이잖아. 오늘 회, 오늘 회식 몰랐어? 아, 집에 갔어? 어, 연수야! 어디야? 오늘 회식이 아, 아파? 아, 아프구나. 아, 아프면은 아프면 어쩔 수 없지. 어, 성주야. 어, 성주야 어디야? 어, 오늘 오늘 회식이잖아. 오늘 야 오늘 내가 저기 내일 있는 줄 알았어? 알았어. 그럼 뭐 저기 다음에 보자. 어.
안타깝지만 아무래도 팀원들은 회식에 오지 못할 모양이다. 어쩌면 승현 씨는 앞으로도 혼자서 학교 생활을 해나갈지도 모르겠다. 우리는 그런 영상학도 일사학번 승현 씨의 찬란한 앞날을 응원한다.